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소방 강의용 수신반 연결이 끝났습니다. 강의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연결이 끝났고, 감지기를 다 설치를 했고, 지구경종도 설치를 했고, 시각경보기는 제가 현장에서 떼울 수가 없어서 이렇게 표시등으로 시각경보기를 설치했습니다. 자, 오늘 그 무슨 강의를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급 소방 대상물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뭐 이걸로 다 소방관리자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게 뭡니까? 소방 업무는 전기기사든 기계기사든 누구든 다 봐야 돼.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소방벨이 울려버리는 거잖아요. 오작동이든 뭐든 벨이 울려버리면 이 벨 울리는 것이 어떤 구조로 울리는지 오늘은 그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벨 울리면은 벨이 울렸다, 소방벨이 울렸다 하면 오작동인지 아닌지 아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감지기가 어느 감지기가 작동했는지 또 확인해서 그 감지기가 불량이면 떼는 거. 지구경종은 어떠한 원리로 동작되는가, 그 다음 시각경보기는 어떻게 동작되는가. 자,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뭐예요? 제가 이 연결 P형 제일 오 회로 제일 작은 거 하나만 연결해도 이렇게 복잡하고 선이 이렇게 복잡하고, 여기에 이게 발신기함이잖아요. 발신기함을 대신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야, 이것만 해도 복잡한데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겠습니까? 이론하고 실, 실기를 겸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하기 전에 이 소방회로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감지기를 울리는 방법은 뭐 발신기를 누르는 방법도 있지만 아무거나 하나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열로서. 어우, 뜨겁다. 오. 자, 지금은 지구경종을 눌렀어요. 지구경종 꺼졌는데 주경종이 안 꺼진 거야. 이걸 이 여기는 지, 주경종을 눌러, 눌렀을 때 꺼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 뭐 주경종을 누르면 꺼지면 안 됩니다. 그거 아니에요. 주경종은 당연히 다시 울렸을 땐 울리는 거야. 울리는 거지만 필요에 의해서 끌 수, 끌 수도 있어야 됩니다. 다른 데도 꺼져요. 그런데 바로 풀려버리는 데도 있어. 자, 두 개가 이제 꺼졌는데 지금 뭐 여기가 어떻게 됐습니까? 화재라고 지금 떴잖아요. 떴고, 그 다음에 어 지금 경종만 꺼졌는데 시각경보기도 꺼진 거야. 시각경보기가 시각경보기가 왜 꺼졌는지 이제 설명을 잠시 후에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회, 여기에 릴레이는 왜 달렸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멀리서 설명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하나하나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복구를 일단 누르면 화, 이제 회로가 정상적으로 복구가 됐어요. 예, 오늘은 이제 동작 설명에 대한 것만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막 전압을 찍는 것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수신기에서, 수신기에서 감지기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 이것부터 설명을 하나하나 할 거예요. 에, 제가 여기 이제 발신기함에 왔는데 소화전 위에 발신기함에 와 있고 여기에 시각경보기, 경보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 거고, 여기에 뭐 비상조명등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하나 한꺼번에 하려면 오래 걸린다. 자, 우선 발신기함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아, 이거 여기에 소화전 위에 발신기함이 설치됐으면, 아, 어떤 데 보니까 이런데 별도로 설치된 데가 있, 있었다. 그러면은 왜 그러냐면 소화전 설치 대상물인 경우에는 발신기함이 소화전 안에 이렇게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고, 소화전 설치 대상이 아닌 곳도 있어요. 그런 건물 있거든요. 그런 데는 소화전이 없잖아. 이 소화전이, 소화전이 없기 때문에 이 발신기를 별도로 설치하는 거예요. 별도로. 그래야 불 나면은 혹시 감지기가 동작 안, 했, 안 했을 때는 이 발신기를 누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별도로 발신기가 설치된 곳은 소화전 설치 대상이 아닌 곳 또는 경종 범위를 벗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발신기를 하나 더 설치합니다. 그런 곳. 자, 이런 곳에 발, 별도의 발신기가 설치되어 있다. 소화전 설치 대상물에는 거의 소화전 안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야, 여기 보니까 야, 단자가 있고 뭐 여기 일, 이, 삼, 사 있고 뭐 경종이라는 게 있고 공통이라는 게 있고 잘 보이지도 않죠. 여기 시자라고, 시자라고 돼 있는 게 있어. 시각경보기라는 이런 시자가 있고, 이게 공통이 있고, 이게 막 경종이 있고, 여기 선들은 제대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색깔도 막 구분, 구분이 좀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릴레이가 있고, 아, 릴레이에 이렇게 경종이 연결돼 있고, 아, 그 다음에 릴레이에 이 선로가 막 가 있는 거예요. 야, 이게 뭐냐? 이 릴레이를 왜 썼냐? 자, 여기서 우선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시각경보기가 있거든요. 시각경보기를 딱 뜯어보면은 선이 딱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디냐면 릴레이의 출, 여기서 릴레이의 A 접점에서 간 거예요. 릴레이의 A 접점에서 이십사 볼트가 가는 겁니다. 즉 지구경종이 울면, 지구경종이 동작되면 지구경종 전압에 의해서 릴레이가 붙고 릴레이에 의해서 시각경보기에 전원이 공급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각경보기가 이게 한두 개 달리는 게 아니잖아요. 아주 여러 개 달립니다. 그리고 이게 암페어 수가 이게 이제 미리 암페어로 지금 백십오, 여, 여기에 보니까 얼마 되진 않아요. 여기에 보니까 뭐 백십오 밀리미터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 이, 이것도 많이 달리다 보면 수신기가 부담을 못해요. 수신기가 터져버린다. 이게 너무 많이 부-, 시각경보기까지 출력을 주려고 하면 부담이 되니까 시각경보기 전원은 별도로 공급을 하는 거예요. 수신반에서 별도로 시각경보기 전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각경보기 선로는 오지만 이것을 별도 릴레이를 써서 이제 동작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론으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겁니다. 수신반마다, 수신반마다 다 내용이 틀립니다. 수신반마다 다 내용이 틀리는데 수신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신기를 만약 그리면 수신기는 종류가 다 틀리지만 똑같은 말이 써져 있냐면, 에, 여기에 막 뭐 예를 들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는 이렇게 쭉 있으면 뭐 오 번까지 회로가 있다. 어떤 경우에는 백 회로짜리가 있고 저희 수신기는 육십 회로짜리입니다. 저희 P형 수신기는 육십 회로짜리인데, 에, P형, P형인 경우에, P형인 경우에는 보통 백 회로까지는 써요. 자, 그런데 일, 이, 삼, 사 하면은 각각 구역, 이, 이걸 회로라 그래요. 회로라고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어떠한 데 보면은 이러한 데 뭐 단자가 이렇게 있으면서, 단자가 있으면서 이게 마이너스로 표시됐어. 그리고 여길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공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통. 뭐 그 다음 뭐, 뭐 전원도 있고 뭐 에이씨도 있고 뭐 했는데 다른 건 필요 없고 여기서는 공통하고 회로만 가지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공통하고 회로, 회로의 전압은 이렇게 전압을 재면, 예? 몇 볼트가 나오냐면 이십사 볼트가 나오는 게 아니고 보통 이십일에서 이십 볼트가 나오는 거예요. 내부에 릴레이라는 게 있습니다. 릴레이. 자, 그러면은 이것이, 이것이 감지기로 가는 거예요. 이게 감지기로, 감지기로. 그러면은 여기서 수신반에서 출발하는데 어떤 데 보면은 발신기함에 단자가 아주 많습니다. 단자가 많아요. 예, 그럼 몇 개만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자가 막 많은데 이걸 보고 이해를 못해. 그런데 오늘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됩니다. 자, 만약 일 번, 일 번 회로가 어떠한 발신기 하나에가, 그러면 여기에 그냥 연결, 연결시킬게요. 일 번 회로가. 자, 이게, 그, 이게 뭐가 되냐면 이제 일 번, 일 번이라는 뭐 표시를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일 번 구역입니다. 일 번 구역. 그러면은 뭐 일 층 일 에프 뭐 A 구역이 될 수도 있죠. 발신기가 하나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공통이라고, 여기에 만약에 요것을 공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공통. 그러면 공통이, 공통 접점이 하나 따져서 이렇게 해서 출발해서 갑니다. 그래서 어디로 연결돼요? 공통이, 공통이 여기로 연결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감지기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신반에서 발신기에 보면은 공통이라는 데 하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된다. 그러면은 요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전압을 찍을 수가 있고 여기서도 전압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끝나는 게 아니잖아. 그 다음 감지기를 연결해야 되는 거예요. 감지기를. 감지기를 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한다. 감지기는 몇 개까지 연결합니까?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도면에 세보면 압니다. 그런데 감지기는 보통 한 열다섯 개 이하로 연결되는 게 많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그런데 감지기는 여기에 몇 개 연결해라고 하는 것은 이 수신기에 보면은 설명서가 나와 있기도 해요. 자, 그러면은 감지기를 연결하는데 이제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에, 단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물려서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그러면은 감지기가 계속 한 바퀴 돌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여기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그 다음 그냥 그리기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감지기는 열하고 열, 사무실 같은데, 사무실 같은데 이렇고 뭐 창고나 뭐 하여간 구획된 곳, 뭐 화장실, 화장실 뭐 이런데 칸막이가 되어 있는 곳은 이제 이렇게 열감지기로 가고, 뭐 차동식이니 정문식이니 그런 건 이제 따지지 말고, 그 다음에 연기가 가는 거야. 연기, 연기, 복도, 복도 같은데 이렇게 한 구획이 복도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쭉 연결돼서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이제 좀 이쁘게 그리면 여기에, 여기에 두 개 있으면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이렇게. 감지기가 아직 안 끼워졌어요. 그러면 회로가 어떻게 구성됐습니까? 한 바퀴 돌긴 돌았는데 여기서 잘려버린 거야. 구성이 안 된 거예요.
회로가 구성이 안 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신호가 어떻게 오냐면 이게 단선이라고 와, 단선. 그러면 단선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를 연결시켜 줘야 돼요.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데 십 킬로옴의 종단 저항으로, 종단 저항으로 연결시켜 버리면, 연결시켜 버리면, 에, 도통은 되지만, 이게 도통, 도통이라 그래요. 그래서 도통은 되지만 감지기를 울릴 수는 없, 여기에 릴레이 작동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인 때 이 전압은, 이 전압을 재면은 이십에서 뭐 이십일 볼트 사이, 그 다음 감지기들이 이렇게 달려 있어. 감지기들이 막 달려 있다 보면 감지기의 납부 상태에 따라서 뭐 십팔 볼트도 되고 십육 볼트도 되고 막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릴레이가 있습니다. 릴레이를 작동시킬 수 있는 전압은, 릴레이는 이십사 볼트짜리거든요. 그런데 만약 여기에 이십 볼트가 걸려버리면, 이십 볼트를 빼버리면 릴레이에 걸리는 전압은 사 볼트라 릴레이가 동작을 안 해. 그런데 만약에 감지기가 막 나빠지면서 어떤 것이 습기가 있고 뭐가 있고 하면서 나빠지다가 만약 십 볼트로 떨어졌어요. 이 전압이 십 볼트로 떨어지면 여기가 십 볼트 아닙니까? 그러면은 십사 볼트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이런 습기로 인해서 십 볼트 이하로 떨어지다 보면 십사 볼트면 릴레이가 동작해버립니다. 이십사 볼트 돼야 동작하는 게 아니고 십사 볼트에 동작하는 놈, 십이 볼트에 동작하는 놈, 뭐 등등등등 있어요. 자, 자, 그래서 감지기에는 선로가 어떻게 돼? 내부 천정의 선로가 이 두 가닥이 갑니다. 두 가닥. 예, 두 가닥. 한 바퀴 이렇게 배관 안에서는 두 가닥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연결됐습니까? 여기에 일 번 회로, 여기에 공통. 그래서 수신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봐도 이해를 못하지만 여기에 읽어보면은 이제 이게 가, 감지기에 이게 공통, 이제 여기서는 까만 게 공통이고, 그 다음에 감지기의 일 번 회로가 요 빨간 거 두 가닥이 간 거예요. 두 가닥이 가서 여기에 연결된 겁니다. 감지기가, 감지기가 여기에 연결된 거야. 그러면 이게 플러스가 되고, 그러면은 감지기 두 개 선로가 뭐 여기도 이렇게 감지기를 계속 설치할 수 있겠죠. 한 바퀴 돌아. 돌아서 끝에 오면은 여기에, 여기에 마이너스 플러스 감지기 종단 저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어. 그러면 이것만 쇼트 시켜도 동작해버립니다. 이것만 쇼트 시켜버려도 동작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만약 소방훈련을 한다 뭐 한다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 예, 제가 이걸 한번 끊어볼게요. 소방훈련한다 뭐 한다 하면 여기를 쇼트 시키는 거야. 소방훈련한다 뭐 한다 했을 때는 여기를 쇼트 시켜도 되고, 아니면은 이걸 하나 빼서 이걸 쇼트 시켜도 되는 겁니다. 똑같으니까. 그러면 제가 여기를 쇼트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동작됐잖아요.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작은 현장인 경우엔 소방훈련 할 때 쇼트 시키는 방법이, 쇼트 시켜 가지고 동작시키는 방법이 있고 발신기를 눌러서 동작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쇼트 시켰을 때 어떻게 되느냐, 어, 뭐 뻥 하느냐, 뻥 하는 게 없어. 이렇게 쇼트 시켜버리면, 쇼트 시켜버리면 영 볼트로 떨어져 버리면 그냥 이십사 볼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자, 그래서 감지기 선로는 이해를 했어. 어, 그러면 경종은 또 어떻게 울리느냐? 경종. 에, 회로 단자가 방금 보니까 한 이십 개쯤 됐습니다. 이십 개, 이십 개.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있고, 이게 만약에 주경종이다. 이게 지구경종이다. 지구경종이다. 그랬을 때, 뭐 주경종은 내부 회로니까 그렇다 치고 지구경종이 하나 나가는 겁니다. 지구경종이 이렇게 지구경종이 나가서 여기에 지구경종이 하나 꽂히는 거예요. 지구경종이 꽂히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꽂히면 어떻게 연결하면 돼요? 만약에 이런 경종이 있다, 경종이 있다, 경종이 있으면 어? 여기서, 여기서 그냥 하나 이렇게 꽂아 꼽고 플러스 뭐 이십사 볼트짜리 아닙니까? 그 다음에 여기 공통이 있다고. 여기 공통. 이걸 써, 이 공통은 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공통을 여기서 또 다시 뽑느냐? 아니요. 여기서, 여기서 공통을 여기서 뽑아 가지고 만약에 공통을 어떻게 뽑냐? 여기서, 여기서 뽑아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려버리면 경종이 울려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왜 이렇게 안 했느냐? 이렇게 안 하고 여기에 뭘 쓰냐면 릴레이를 쓰는 겁니다. 릴레이. 만약 릴레이를 쓴다고 하면은 어떻게 쓰느냐? 릴레이면 이제 릴레이에 전압 이십사 볼트가 있어. 그러면은 이것을 릴레이에 물리는 거예요. 릴레이에. 릴레이에 이게 디씨, 디씨 이십사 볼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경종을 어떻게 물리냐면 요렇게 경종이 있고 경종이 이렇게 있으면 한 가닥은 여기에, 한 가닥은 이렇게 짬바 시키는 거예요. 자, 수신기가 울리면 여기에 이십사 볼트가 울리니까 경종이 울리는 겁니다.
경종이 울리는 거예요. 그런데 왜 릴레이를 썼냐? 릴레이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지금 저기에 릴레이는 이제 두 개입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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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접점, A 접점 두 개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릴레이가 동작하면 A 접점이 붙는 거예요. 붙는데 지금은 릴레이가 동작 안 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뭐가 있냐면 여기에 시각경보기가 있는 거예요. 시각경보기가 시각. 시각도 디씨 이십사 볼트입니다. 그런데 뭐 백십오 밀리미터짜리가 있고 뭐 백이십 밀리미터짜리가 있고 한데 이게 시각경보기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빌딩에 보십시오. 몇 개인가. 야, 이것까지 다 부담을 하려고 하니까 수신기가 힘드는 거야. 수신기가 힘들어. 자, 그러면은 시각경보기는 어떻게 줍니까? 그러면은 시각경보기는 저는 저쪽에서 어떻게 줬냐면 뭐 그렇게 줘도 되고 말아도 시각경보기용 이십사 볼트 이 별도, 별도 디씨 이십사 볼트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플러스 이제 마이너스 이렇게 있겠지. 이 전원, 전원이 별도 있는 겁니다. 전원이, 전원이든 배터리든. 이것도 전원하고 이제 배터리가 두 개가 내장돼 있, 있어야 되겠지. 어떤 함이 있어. 그러면은 이 시각 경보기, 경보기로 시-, 선로를 줘야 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만약에 여기에 물렸다 칩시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짬바 시켜가지고 이렇게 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가 하나 붙, 붙었어. 그러면은 시-, 플러스는, 플러스는 화재 신호에 의해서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저는 여기서 여기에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에 그냥 하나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그려도 관계없어요. 에, 그리, 여기에 그리, 여기, 여기에 그릴까요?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그려서 어떠한 접점을 줄 거냐면 이렇게 화재 이부라고 이렇게 A 접점을 하나 줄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놈을, 이놈을 쫙 끌고 와서 이렇게 건너서 여기에 붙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것만 붙으면, 이것만 붙으면 시각경보기가 이십사 볼트가 공급되는데 조건은 이 접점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이 접점이 붙는 것은 릴레이가 붙어야 되는 거야. 릴레이가. 그래서 시각경보기 전원은 이 시각경보기는 수신반에서 전원을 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별도 전원이 있습니다. 이게 별도 전원이 있다고. 별도. 여기에 보면은 시각경보기는 여기에 시, 시각이라고 시각해서 써졌잖아. 어? 여기에 시각이라고 써져도 이게 별도의 전원이라고. 이거는 어, 여기 경종 공통하면 여기서 가는 게 아니야. 이거는 완전히 시각은 별도의 전원이야. 여기 릴레이에서, 릴레이에서 가는 거잖아. 별도 전원이 있고, 여기서 뭐 여기 내부의 접점을 이용할 수도 있고, 뭐 여기에서 릴레이를 써가지고 주경종이, 주경종이 울렸을 때, 지구경종이 울렸을 때 해서 하나의 이십사 볼트를 리-, 줘가지고 접점을 붙이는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각경보기는 수신반에 뭐 이런 시각이라고 이렇게 해서 시각이라는 이런 내용이 없다. 그래서 아, 우리의 시각경보기는 어떻게 오느냐, 이렇게 별도로 온다. 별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으면 좀 낫습니다. 아, 시각경보기가 뭐 어떻게 울리는지, 이게 어디에 연결됐는지, 에, 앞으로 뭐 <laughs> 여기, 여기에 붙여야 될 게 많은데, 아, 이렇게만 하면 좀 이해가 돼. 자, 그러면은 이제 거의 끝, 설명이 끝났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와보면 이제 시각경보기는 A 접점이기 때문에 지금 동작 안 하면 안 붙어요. 만약 B 접점인 경우에는 이렇게 붙는다. 이렇게. B 접점을 쓸 거면 이렇게 붙는데 지금은 A 접점이야. A 접점. 이제 이십사 볼트야 이게. 그래서 시각경보기는 완전히 별도의 전원. 자, 시각경보기가 이거 마이너스거든요. 마이너스가 이 선로입니다. 이 선로가 지금 제가 별도의 전원 줬잖아요. 별도의 전원 줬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 전원이 이게 여기로 들어간 겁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붙인 다음에 다시 나간 거야. 다시 나가서 여기로, 여기로 간 겁니다. 여기로 가서 시각경보기를 준 거예요. 표시를, 표시를 뭐 이, 이거인 경우엔 C라고 씁니다. C. 예. 이게 시각경보, 시각경보기니까 C. C라고 써요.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을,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지구경종이니까 경. 경이라고 써주지. 경. 지구경종이라고 안 쓰고 경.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됐다고 여러분들이. 그런데 이 단자가 많잖아요. 에, 소방설비하면 전기소방이 있고 기계소방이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계소방 부분도 제가 다 그 자격이라든가 이게 다 있기 때문에 설명이 가능합니다. 설명이 가능한데 저희 현장에 있는 설비를 가지고 설명을 할 거고, 지금 이러한 거는 수신반을 테스트를 못 해보잖아. 그러니까 별도의 수신반을 달고 제가 이제 테스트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겁니다. 자, 오늘 뭐 설명이 미흡할 수도 있어요. 자, 마치겠습니다.